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셜록이가 왔습니다. 네, 오늘 해볼 챔피언은 top 가렌이고요. 상대 챔피언은 top 다리우스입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번 판 다리우스 같은 경우는 지금 점화랑 점멸 그대로 줬고요. 일단 정복장 빈망이겠죠? 그리고 이번 판 다리우스가 아직 판수는 확인을 못했는데 이제 숙련도만 따지면 160만 점 정도 지금 있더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뭐 다리우스 뭐 괜찮은 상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런 만큼 저도 솔킬 안 따이도록 라인전
데마시아는 하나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때 좀 잘 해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상대가 특히나 유체화가 아니고 점화기 때문에 가렌이 까딱 잘못하다가는 바로 솔킬도 나오거든요. 아이고야,
과감하게 정의롭게.
이거 올 수 있나? 여기 뭐지 이거? 와라, 이거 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큰일 났다 이거. 와드만 좀 받고 올라가 주겠습니다. 라인은 초반에 땡기는 게 중요해요. 다리우스 상대는 뭐 유체화라고 해도 가겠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다행히도 경험치 손실은 없네요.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상대 일단 W를 찍었거든요. 이제 2렙이죠.
퍼스트 블러드.
상대 선 2렙. 초반에는 무리하지 않습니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돌격! 예!
초반 이 라인에서 걸쳐갖고 싸워주는 가장 베스트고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이런 것도 좀 주의해야 돼요. 상대가 이제 3대 찍으면은 끌리는 순간에 이제 위험해지기 때문에
예!
라인 좀 최대한 당겨서 파밍을 해주면 됩니다.
비열한 놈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전진!
아, 좀 늦었다. 아, 근데 이거 좀 아니지. 아, 잘못했다.
한판 뛰어볼까?
점화가 있으니까 물량 먹어주겠습니다. 잘못하면 죽거든요, 가렌이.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전진!
뭐야, 이걸 들어가? 잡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문도가 체력이 없는 상태로 파밍을 하고 있었네요. 아, 근데 점화는 좀 아깝다고 좀 느껴지긴 하는데 상대가 풀로 빠져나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에 써준 거고요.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이제 없잖아요? <laughs> 제가 스펠이 더더욱 당겨줘야 되는데 지금 라인이 밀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이거 좀 안 좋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그냥 라인을 미는 게 낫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밀어버리고,
예!
미니언 많으니까 상대도 프리징을 못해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집 가겠습니다. bottom에서 킬이 나왔나 보네. 다음은 이렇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일단 상대가 유체화가 없기 때문에 잘하면 이카이팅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다시 점멸 최소한 점화까지는 돌아야 다리우스를 킬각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점화까지만 조금 파밍을 해주면서 버텨주겠습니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우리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laughs> 일단은 1kill을 운 좋게 먹었기 때문에 이 차이를 끌고 가는 게 중요하고요. 다리우스 상대는 다리 상대로 2kill을 먹었다고 해도 가렌이 쉽사리 할 수가 없어요. 한번 하게 되는 순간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의로 심판하겠다.
절대 라인 안 밉니다. E 안 돌려요.
돌격! 데마시아! 데마시아를 위하여
빠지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악행과 싸워라!
이 라인 유지. 어차피 가면 갈수록 가렌 괜찮거든요. 상대 W 쓰기 전까지는 Q도 쉽사리 빼면 안 되고
데마시아는 하나다!
다시 유지. 답답할 겁니다. 다리우스 지금 스펠 자기가 있을 타이밍에 싸워주는 게 하고 싶을 텐데 가렌이 안 싸워주죠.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붙어줬을 때 싸워주면 되는데 상대도 일단 6렙 주의해야 돼요. 이제부터는.
저주받을 악당놈들!
W 선? 아, 좀 아깝다. 저걸 그냥 빠져버리네.
승리가 눈앞에 있다!
가렌이 일단 풀이 있어야 돼. 가렌도 <laughs> 진짜 최소 일단 점하긴 했는데 일단 지금 상태에서는 진짜 한 번 싸움이거든요. 한 번 누가 먼저 실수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뭐야 이거 와드야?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 이거 점화, 아 진짜. 아, 이래서 풀이 있어야 됐다는 건데, 아, 아쉽네요. 이래도 집을 더 보내니까 나이스긴 해요.
아군이
정의롭게! 눈도 깜짝 안 한다!
이제 풀 돌죠. 안 갔으면 잡아주면 되고, 갔으면은 라인 손해. 하나만 더. 어차피 한 유치아도 아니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는 있거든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돌격!
다행이다. 살았네요. 딱 풀이 돌았기 때문에 좀 무리해서라도 밀어준 거고요. 다음은 저도 이걸 올려주겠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이렇게 이렇게. 상대 신발이 없는 거 이용해갖고 싸워줄 거고요. 다리 no spell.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서로 이제 스펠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그렇기 때문에 가렌 입장에서는 Q를 함부로 빼면 안 됩니다. 이럴 때는 점화로 묻히고 따라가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우리가 곧 정의다.
서로 이제 신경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더 삐끗하는 순간에 끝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점화가 더 빨리 도니까 그거 이용해서 싸워주면 됩니다. 점화 돌기 전까지 어차피 제가 더 빨리 돌거든요. 점화는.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점화 30초 남았죠. 상대는 아직 한 50초에서 60초가량 남았을 겁니다. 와드만 가지고 이제 앞으로 15초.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다이브? 다이브는 좀 무리겠다. 이런 데 싸워주면 나이스인데. 돌죠? 점화? 4초. 상대도 14를 못 덤빌 거예요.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점화 때문에. 점화 전 돌았거든요. 붙어주면 나이스거든요. 이거. 이를 먼저 빼주네. 빼주면 나이스죠? 아, 안 붙어주나?
비열한 놈들.
한번. 아휴, 진짜 안 붙어준다. 아, 소라카 공까지 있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붙어줘라. 다리야, 좀 붙어줘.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laughs> 너무한데. 너무 안 붙어주잖아.
눈도 깜짝 안 한다.
일단은
악행과 싸워라.
같이 도와주고요.
불격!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먹으라고? 감사?
전진!
아, 진짜 너무 안 붙어준다.
저주받을 악당놈들!
<laughs> 이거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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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전진! 확고한 의지로 대의를 위해 데마시아!
아, 나이스죠. 한 번 더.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근데 이번에 제가 좀 잘못한 겁니다. 피들이 살짝 같이 압박을 해준 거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라고. 죽었다. 아, 이거 왜 마우스가 꼬여 이렇게. 다음은 이렇게 가고, 어떻게 하지? 망자 올려주겠습니다. 나이스. 아, 방금은 좀 마우스가 많이 꼬였네요. <laughs> 네, 그래도 발걸음도 상대도 벌써 나왔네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빠르긴 하다. 신발 포기하고 발걸음부터 쭉 올리네. 쭉 올라가지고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다리우스 상대가 초반에만 좀 버텨주면 돼요. 그리고 한번 킬각 잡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래도 조금은 할만해지기 때문에 그 다리도 다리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방심하면 또 죽는 거고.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다리 상대는 언제나 말했듯이 항상 차분한 게 중요해요. 차분하지 못하면은 죽게 됩니다. 이걸 일단 가준 이유가 다리가 있다 하더라도 1대1 가능할 것 같거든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미드 가서
불격! 흐치!
라인 좀 밀어주고 상대 용 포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다시 올라가 줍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laughs> 아, 다리우스 화났나 보다. 아, 진짜 화났는데? 이러면 잡아줄 수 있거든요. 1대1. 저건 진짜 조이가 잘해준 거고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러면은 빨리 가서 라인 밀고 미드 합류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예!
아, 근데 너무 못 먹는데?
예! 눈도 깜짝 안 한다.
미드 합류긴 한데
데마시아는 하나다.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로.
일단 소라카 먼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잡으러 오니?
전진! 너 자신을 믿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이걸 날 잡으러 와.
불격!
<laughs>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잠깐만, 한 번만 피 빨면 안 돼? 나이스. <laughs> 이러면 게임 끝났죠?
진영을 무너뜨려라!
약간 위험한데.
왕폐하의 이름으로
맞아주고. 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크다 이거. 아, 미니언아 기다려줘. <laughs> 다리우스가 이거 초반에 다리우스가 못했다기보다는 제가 운 좋게 킬을 하나를 먹어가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게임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이런 게임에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끝까지. 다리가 저렇게 망하다가도 한 번 킬 먹는 순간에 게임 또 뒤집혀질 수도 있거든요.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렇기 때문에 하는 가렌 입장에서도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라인을 먹어주고 성장해 주시는 게 관건이고요.
전진!
이럴 때 이제 보통 난 잘 컸으니까 뭐 다리우스 무조건 1대1 잡겠지 하는 것도 뭐 어쩌면 좀 괜찮은 판단일 수도 있겠지만 잘못해서 죽게 되는 순간에 가렌도 끝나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골드 쌓인 거 안 좋거든요. 빨리 가서 뽑아주겠습니다. 뽑아주고 뭐 아니지. 그치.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은 몰라요. 저거 터졌거든요. 저 정도면. 하필 이럴 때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진짜 궁이 안 나가네. 아, 나이스. 아, 궁 나갔으면 됐는데.
전진! 데마시아!
나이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궁 이럴 때 나가라고 <laughs> 아껴뒀나 보네요. <laughs>
돌격!
이건 제가 잘못한 겁니다. 이거는 가까스로 일단 떠먹긴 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좀 많이 위험했고요. 가렌이 잘못한 겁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이거 일단은 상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가렌은 그냥 top 밀어주고 팀원들한테 용을 맡기겠습니다. 이쯤 되면은 가렌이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이제 수호천사 아니면은 요우무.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근데 이번 판은 가렌이 성장을 좀 잘하고 팀원들도 받쳐주고 있거든요. 이게 그냥 요우무를 올리게 됐을 때는 가렌이 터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호천사가 안정적이지만 지금 팀원들도 전체적으로 다 잘해주니까 일단 요우무로 바로 올려주겠습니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요우무 아닌데? 아, 이거 그 치감템 올려야겠다. 근데 이거 요우무, 아, 근데 요우무가 아니네 이거. <laughs> 아, 진짜 요무가 안 될 것 같고 치감템 올려주겠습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문도랑 사일이 있었네요. <laughs> 아, 왜 요무를 올리려고 했지? 이거 요무 올리면 역적되는 겁니다. 상대 치감을 해줘야 되는 게 필요한데 지금 어찌 보면 치감템이 없거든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가렌도 잘못하면은 죽는 순간에 게임 뒤집혀지기 때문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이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는 거고요. 게임은 무난하게 끝나게 되네요. 팀원들이 워낙 잘해준 것도 있고 이번 판은 가렌이 어느 정도 탑의 성장을 줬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판 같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곧 정의다.
이거 가자 그냥. 집 갔다가 화공탱크 아니면은 필멸자. 붙어줘야 되니까 화공탱크 가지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이거 일단은 선택을 좀 했는데 솔직히 이건 팀원들이 전체적으로 좀 잘하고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가렌은 어차피 떠먹은 거밖에는 없습니다. 어찌 뭐 하지만 라인전 때 솔킬도 안 당하고 잘해줬기 때문에 잡고
너 자신을 믿어라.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니?
왕폐하의 이름으로
가면 돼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나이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다음은 수호천사 아니면 뭐야, 게임 끝났네요. 아, 수호천사 올리고 싶었는데. 아, 이렇게 게임은 끝나게 되었고요. 아, 근데 궁이 생각보다 안 나가지? 아, 눌렀는데. <laughs> 아, 궁이 나갈 타이밍에 안 나가고 자꾸만 이상한 타이밍에 나가고, 아, 이거 제가 잘못했네요. 하지만 일단은 다리우스는 일단 상대 봤으니까 한번 다리우스 상대 좀 말해보자면, 일단 상대가 160만 점 다리우스 분이셨거든요. 그래갖고 초반에 조금, 점화까지 들었기 때문에 어떡하지? 이제 이런 마음도 좀 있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초반에를 잘 넘겨줘갖고 다리우스가 아무것도 할게 못 만들어갖고 이제 게임을 쉽게 풀어갈 수 있었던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다리우스 상대는 언제나 그 라인 있잖아요. 라인 벗어나지 말고, 이제 상대가 이제 문도가 한번 잡혀준 게 컸어요. 사실상 다리우스가 전혀 못했던 건 아니었는데 그 문도가 한번 또 이제 저한테 킬을 잡혀주고 난 다음부터 다리가 이제 조급해지고 이제 좀 말렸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맵 리 해갖고 이제 우리 팀 붙어줄 수 있으면 붙어줘갖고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번 판은 일단은 발걸음, 그 망자, 그리고 사슬검. 일단은 이거는 좀 취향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안정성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체력이 좀 들어있는 사슬검을 올려준 겁니다. 아니라면은 필멸자 올려줘도 상관없어 보여요. 이렇게 잘 큰 판에서는 워낙 잘 컸기 때문에 뭘 올려줘도 이제 무난했던 판이었고요. 여러분들이 다리우스 상대할 때는 뭐 중요한 점만 기억하시면서 진행을 해보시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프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laughs>